산과 바다가 있는
일로일로, 일로일로.
자, 여러분 오늘도 <laughs> 마찬가지로 또 산을 갈 건데요. 오늘은 로복이라는 로복산에 갈 겁니다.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익바라스에 왔고 이제 익바라스에서 출발할 건데, 와, 오늘은 제가 토요일이라서 day hiking을 하고 그 다음에 day hiking 끝나고 집으로 갈지 아니면 차박을 할지 몰라가지고 차를 갖고 왔는데요. 일단 저는 <laughs> 차를 갖고 와가지고 같이 뒤에 좀 따라가려고 하는데, 예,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여기 사람도 많기도 하고 오늘은 좀 편안하게 목적지까지 가려고 차를 좀 갖고 왔어요. 자, 그러면 계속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차를 여기다 지금 대고요. 이제 여기 저희 같이 온 동행들이랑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로복으로 가는 길이구나. 하하. 자, 재밌게 한번 또 오늘도 하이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야, 여기 보니까 뭐 보세요. 엄청 올라와 있죠? 저쪽이 나플락인가? <laughs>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서 같이 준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그 오늘 organizer인데요. 이름이 킴보이입니다. 김테리, 테리 김, 킴보이. <laughs> 같은 김이네요. 아, 여기는 이카부가오라는 곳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 아래에서 이제 그 저희가 로복산으로 이제 갈 예정이고, 지금 이제 출발하기 전에 아침 먹었는지 뭐 점심 어떻게 하는지 뭐 그런 부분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출발을 한번 체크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이카부가오라는 곳이 보니까 동굴도 있고 폭포도 있고요. 로복, 여기가 지금 제가 이제 갈 곳입니다. 로복, 뿔랑루빠, 바토푸띠, 구리티산폴은 가봤고 미어고스폴도 가봤고요. 이그마틴독 다 이렇게 연결돼 있네. 다리피스, 이그마틴독 이런 식으로. 사리리폴, 오, 여기도 예쁘겠다. 아, 제가 가보고 싶은 게 여기 라카산폴. 아, 이 라카산폴 되게 예쁘죠. 이 라카산폴 꼭 가보고 싶습니다. 근데 유명한 산들은 여기 다 있네요. 아뽀, 그 다음에 타리피스, 이그마틴독, 그 다음에 로복, 뿔랑루빠 이렇게 산이 있고 나머지는 폭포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진짜 거의 대부분 이제 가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가볼 곳이 많네요. <laughs> 폭포 위주로 다음에는 좀 가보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브카부가오라는 곳이고, 여기 이렇게 tourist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여러분. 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처음 코스는요, 항상 보면 깔끔하게, 예, 잘 되어 있어요. 앞에 가는 이 길은 이렇게 학생 또 처음 가는 길이니까 <laughs> 항상 처음은 괜찮네요. 아, 토요일 날 늦잠 자고 시간 보내고 그럼 뭐예요? 아무것도 할 것도 없고 <laughs> 저처럼 그냥 아침에 일찍 새벽 4시에 일어나 가지고 <laughs> 하루 종일 산 오르고 운동하고 건강에도 좋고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예, 저처럼 운동하십시오. 예. 아니, 어거지로 운동하는 건 되게 싫어해가지고 저는 막 짐에 가고 뭐 어거지로 뭐 인위적인 건 되게 못하거든요. 그냥 뭔가 자연적인 거, 어쩔 수 없이 이제 해야 되는 거, 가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선호하는 편이라 하이킹 얼마나 좋습니까? 자연도 보고 산도 보고 풍경도 보고요. 어? 땀도 흘리고, 응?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laughs> 그래서 저는 매주 이렇게 산을 간답니다. <laughs> 야, 이 오른쪽 왼쪽, 야, 이 나무 멋있다. 와, 오른쪽은 풍경은 여러분 이렇습니다. 멋지죠? <laughs> 이렇게 한 10분 정도 가다 보면 왼쪽에 냇가도 있고요. 그리고 저렇게 앞에 가는 이렇게 다리도 있습니다. 이 다리는 그래도 깔끔하게 잘 만들었네요. 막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도 않고. 예, 여기 또 이 가면서 <laughs> 자, 사진 찍는 저런 친구들도 이렇게 있네요. <laughs> 아, 처음 역시 올라가는 30분은 항상 이 올라가는 것은 항상 힘듭니다. 이 힘든 것보다도 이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막 그 아드레날린도 나오고 막 그래야 몸이 좀 이렇게 편해지고 그러는데, 초반에 이렇게 막 운동도 안 하고 그러면 아, 빡세 빡세. 야, 벌써 이제 올라온 지 한 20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좀 쉬다가 가야 되겠습니다. 아, 역시 여기 오르는 로복 마운틴도 여러분 진짜 예쁘네요. 아, 예쁘다 예뻐. 와. So 저기는 나폴락, right? 나폴락. How about what is type 타리피스? 이게 타리피스, 이게 타리피스. 저게 나폴락?
To Mount Imagtindog.
아, 저게 이그마틴독, 이그마틴독.
The big stone.
아, 돌, stone. 이그마틴독, 타리피스. 아, it's very near. How about 오빠오?
Near, but it's not.
오빠오.
Upa,
Behind that. 오빠우. 아, 오빠우는 저긴가 보네요. 오빠우. 여기 mountain이 이렇게 다, 예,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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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습니다. 나폴락, 그 다음에 타리피스, 이그마틴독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있네요. 아, 다 멋지게 가봐야지. What is this name?
Jumilina.
주밀리나라는, 아, 주밀리나, 저밀리나라는 과일입니다.
Jermelina or Jumilina, Jermelina.
우와, 이게 is this poisonous?
Yes.
오, 독이 있다네요. 야, 이게 물 배관인 것 같은데요. <laughs> 배관이 엄청 큽니다, 여러분. 와, 얼마나 많은 물을 이쪽으로 이동시키길래 이 큰 배관이 있을까? 신기하네요. 우와, 우와, 여기 view 진짜 예쁘네요, 여러분. 우와, 전체가 이렇게 샥 보이고 저기 나폴락도 있고 도로도 있고, 오, 예쁘다, 예뻐. 완전 죽이네요. 계속 올라가 가볼게요. 후. 대충 1시간 정도 온 것 같은데요. 에너지 드링크 마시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간에 오다가 이렇게 하나씩 먹어줘야 또 힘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레드불입니다, 오늘은. Let's go. Organizer, what's the name of your group name?
Group. The group name is the Mountain Buddies.
Mountain Buddies. What's the means?
This line, no matter how hard the trail is, never leave your buddies behind.
와, never, never left behind. 와, 멋지다. 오, nice, Kim Poy. <laughs> 와, 와, 이제 많이 올라왔어요, 여러분. 여기 trail이 계속 올라오는 trail이어가지고 거의 경사는 한 60, 70도 정도 됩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쭉 오른쪽은 이렇고, 여러분, 왼쪽은 이렇습니다. 멋지다, 진짜 trail 여기 완전 멋져요. <laughs> 우리 저기 킴보이는 정말 우리 organizer인데 열심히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아, 정말 Thank you, Kimpo. You are very good organizer. 여러분, 이래도 안 올 거야? 응? 이렇게 아름다운데? 어? You will not come? Look at this beautiful. 어? 이래도 안 올 거냐고. 이야, 진짜 너무 멋집니다. 너무 멋져. 아, 참 여러분 진짜 꼭 와보세요. 정말 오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요. 혼자 오기는 쉽지 않지만 이렇게 동료들과 같이 오는 거는 진짜 편해요. 저는 오늘 오는데 들어간 돈이 이제 이 참여비가 800페소입니다. 아, 얼마 저렴해요. 응? 이렇게 가이드도 있고 편하고, 아, 너무 좋아. 아름다운 산도 보고.
멋져, 멋져. 여기도 링고업처럼 이렇게 mountain trail이 있고, 저기 저렇게 꼭대기로 저렇게 올라가네요. 와, 저기 벌써 첫 번째 팀은 벌써 올라왔어요. <laughs> 자, 우리 여러분 또 한번 여기 저 중간에 왔으니까 한번 또 해야지. 뭐 해야 되냐고? 야호 한번 해야죠. 자, 갑니다. 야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trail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야, 오른쪽은 scary 무섭네요. 오른쪽은 이렇고요. <laughs> 왼쪽은요, 여러분, 이렇습니다. <laughs> 야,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경사 지금 올라오시는 분들 보이죠? 이렇습니다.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이렇게 계속 이 코스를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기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 경치도 진짜 와, 이거
Last asot and then summit.
오케이. 야, 여기도 진짜 이렇게 와, 거의 이관문처럼 경치가 진짜 끝내주네요. 완전 멋집니다. 경사는 여러분, 으휴. 아, 이게 눈으로 봐야 돼. <laughs> 눈으로 봐야 얼마나 멋진지 이렇게 알 수가 있거든요, 진짜로. 아, 여기만 올라가면 왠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직 뭐 모르겠어요. 쭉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한 10m 남았어요, 여러분. 10m 10m만 올라가면 됩니다. 자, 다 여러분, 와, 다 왔다. 다 왔습니다, 여러분. 예, 예, 다 왔어요. 여러분, 여기는 마운틴 로복입니다. 우, 야, 멋지네요. 야, 진짜 멋지네요. 로복 Mountain 여러분, 오기도 초보자한테 정말 편하고요. 괜찮은 trail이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꼭 로복 Mountain도 와보시기 바랍니다. 바다도 멋지게 보이고 산도 정말 멋지고요. 아, 오기 정말 편한 mountain입니다. 로복 Mountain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로복 정상이고요. 멋지네요, 진짜로. 1, 2, 3.
아, 저기서 이제 내려와서 저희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점심 먹고 저는 여기서 먹도록 할게요. <laughs> 앞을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맛있겠다. 야, 저의 오늘 점심 밥친구 광천김 쫄립입니다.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점심을 먹고요. 이제 폭포로 향합니다. 오늘 일정에는 없는데 일정에 나사단 폭포를 갈 거래요. 그래서 아, 신난다, 폭포 갔으면 좋겠다 했더니만 시간이 남아서 폭포를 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폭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내려오는데요. 이래서 이게 스틱이 필요한 거예요. 스틱이 없으면 <laughs> 여러분 내려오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내려올 때 이렇게 스틱이 두 개가 있으면요 진짜 편합니다. 예. 근데 저 친구들은 저 막대기 없이 내려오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합니다. 엄청 힘들 텐데. 자, 전 여러분 이제 산에 내려와 가지고요. 예, 여기 그 김보이 투어 가이드가 주변에 있는 폭포를 보여준다고 해서, 예, 아직 좀 일찍 내려왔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차를 또 타고 오토바이 타고 전부 다 같이, 예, 폭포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내려와 가지고 한 15분 정도 걸어가면 폭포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 이제 폭포로 지금 수영도 하고 몸 좀 씻을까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폭포 소리가 이제 슬슬 들리기 시작하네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이렇게 하이킹하고 그리고 폭포에서 쫙 물 담그고 수영하는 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와, 이게 다리를 이렇게 건너서 지금 아래 보면 이게 물이 막 떨어지고 있고 다리를 건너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 Sorry, sorry. 자, 아, 오, 야, 괜찮네. 여기도 지금 여기가 끝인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 이렇게 하이킹을 하고 이런 폭포 같은 데서 있어야 기분도 좀 좋고 얼굴도 좀 씻고 얼마나 좋아요. 응? 아, 15분 걸린다더니 거의 다 오는 것 같긴 한데 어딘지 모르겠네. 오, 미끄러. 오, 오, 오! 조심, 조심. 조심해야지. 역시 확실히 미끄럽네요, 여러분. 우와! 여러분! 우와! <laughs> 우와! 완전 멋진데요? 우와! 이야, 그래. 폭포가 저 정도는 돼야지. 이야, 멋지다. 어? 한 20m 조금 넘긴 하겠는데. 아, 그래. 저 정도 폭포는 돼줘야 폭포라고 할 수 있지. 어? 이야, 멋지다, 멋져. <laughs> 제대로 된 폭포 하나 만났네요, 여러분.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폭포 앞에는 캠핑하는 것도 이렇게 캠핑도 하고요. 주변에 음료수도 팔고 괜찮네. 야, 여기 와갖고 반나절 있다 가면 좋겠다. 와, 여러분, 폭포. 아, 이 정도면 진짜 완전 괜찮죠. 어? 완전 예쁘죠, 이 정도면. 어? 와, 이 나무도 봐요. 나무도 예쁘고. 와, 아니, 어? 이 필리핀 사람들은 이런 거 좀 알려주지 말이야. 지들만 알고, 어? 이 외국인은 안 알려준단 말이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예쁜 폭포가 있는데 말이야. 아무도 모른단 말이야. 아, 여러분 진짜 여기 폭포 제대로네요. 완전 멋있습니다. 와. 아, 진짜 여러분 여기 진짜 international standard입니다, 정말. 와. 웅장해요, 웅장해. 봐봐. 와, 완전 멋집니다, 진짜. 아, 최고다, 최고. <laughs> 한 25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저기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진짜 한국 분들 데리고 와도 오, 이 정도면 완전 보여주기 괜찮죠. 어? 이게 오기도 편하고, 도로가에서 한 15분 정도면 오면 되니까, 어? 발도 좀 담그고 앞에서 사진 찍고 그러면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아, 저기 이제 가서 수영하고 와서 물도 담그고 왔는데요. 이 폭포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는 그 낙차에 의한 그 바람이 막 이렇게 불어요. 너무 시원했어요. 너무 시원하고 안에는 이게 수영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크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거기서 수영하고, 아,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최고, 최고. 여기는 산행을 가면 꼭 와야 되는 베스트 포인트입니다, 내가 봤을 때. 와, good, good. 멋진 포를 이제 보고, 예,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좀 내리는 것 같아서 이제 좀 내려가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멋진 폭포였습니다. 낙삭간 폴이라고, 이름은 잘 하여튼 헷갈린데 어쨌든 저봐 한 2, 3, 25m, 30m 되는 높이였고요. 정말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 했거든요. 도대체 여기는 어디로 연결되는, 여기가 지금 뚜붕한 쪽으로 연결되는 곳인데, 여기가 아직까지는 보니까 도로가 마무리가 안 돼서 러프 로드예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까지가 끝났는데 여기서 몇 킬로만 더 가면 뚜붕한 쪽 view deck으로 갈 수 있는 곳인데, 여기를 못 가는구나. 그래서 여기가 rough road라서 못 간다, 갈 수가 없다, 그런 얘기를 했었네요. 그래도 눈으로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눈으로 봐야 어떻게 되어 있는지, 왜 여기를 못 가는지 알 수가 있어서 직접 봐야 그게, 아, 이래서 안 되는구나. 근데 난 내 눈으로 봐야 돼요. 그래야 뭘 하든 항상 <laughs> 이쪽 100% 믿거나 사람들한테 얘기해 줄 수가 있거든요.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야, 가봤어? 아니? <laughs> 이제 그런 거. 아니, 안 가봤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직접 가보고 왜 안 되는지를 눈으로 확인을 해야 제가 이 직성에 풀리는 거라서, 여기가 이렇게 여러분 맨 마지막 하는 곳이 이렇게 공사가 다 마무리가 안 됐네요. 그래서 못 간다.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된장. 으히, 으. 자, 여기 차 끌고 데이하크 왔는데요. 여기 한번 자보려고 제가 캠핑 끝나고, 아니, 그 하이킹 끝나고 자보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이거 텐트랑 갖고 왔는데 잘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올라가 보고 상황을 보고요, 여러분. 제가 여기서 잘지 어떻게 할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라가 볼게요. 데이학입니다. 여기 비가 안 왔으면 딱 좋았을 건데 비가 와가지고 말이에요. 고민되게 만드네. 여기서 캠핑을 할지 안 할지. 지금 시각은 오후 3시인데 딱 올라가 보고, 근데 올라오는데도 되게 힘들었어요. <laughs> 어우, 막 미끄러져 가지고 아무것도 지금 안 갖고 핸드폰만 갖고 올라오는데 힘들더라고. 가방을 갖고 텐트를 갖고 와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일단 아직까지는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여러분 dayhike 왔고요. 오, 캠핑하기 진짜 좋네. 시원하고 셋인데 이렇게 차가운 바람 불고. 야, 여기는 진짜 캠핑 사이트 좋은 곳이긴 합니다. 집도 있고 카트리지도 있고요. 여기서 딱 캠핑하면 좋겠네요. 소똥도 없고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좋네. 시원하니. 이야, 완전 멋지다. 와, 저기 보이세요, 여러분? 어? 구름바다. 데이학에서 보는 구름바다입니다, 여러분. 완전 멋지죠? 와, 여기도 완전 멋져요. 야, 여기는 진짜 비 안 오면 무조건 캠핑하러 와야 되는 곳이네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예쁘고 깔끔하고. 예, 그리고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좋네, 좋아. 물도 팔고. 어후. 이까부가오 dayhike campsite 좋네. 응? <laughs> 나불락이 보이네요. 나불락이 보이고 이그마틴독 보이고. 진짜 죽인다 이게. 응? 아, 진짜 고민됩니다. 캠핑을 할지. 누가 저기 짐 좀 가져다 주면 <laughs> 여기서 하고 싶네요. 비가 오든 나발이든. <laughs> 아, 하이킹 해가지고 다리가 아파서 거의 한 150m 올라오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아, 아쉽다, 아쉬워. 여기는 하여튼 campsite로 점 찍어둔 곳입니다. 제가 항상. 와, 진짜 너무 멋지다. 하, 이렇게 view가 이렇게 멋있을 줄이야. Perfect하네요, perfect. 지금까지 본 것 중에 campsite로는 제일 평평하고 제일 관리가 잘 된 곳인 것 같습니다. 아, 참 비가 와서 아무도 안 나온다. 누가 나오면 좀 물어보고 하겠는데. <laughs> 에이, 망했다. <laughs> 와, 진짜 view는 미쳤네 여기. 나불락이 쫙 보이고 산들이 보이고 이그마틴독 보이고 타라피스 보이고 이 산view를 멋지게 앞에서 볼 수 있게끔 정말 잘 해놨습니다. 아, 자고 싶다.
아, 다시 올라가려니까 <laughs> 힘들어서 그냥 <laughs> 오늘은 내일을 다음을 기약하며 하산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 참, 다리도 좀 아프고요. 예, 이 신발도 다 젖어가지고 여기 올라갈 힘도 없네요, 여러분. <laughs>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그 당일치기 하이킹은 잘 했고요. Day hike도 잘 봤는데, 제가 오늘 생각한 대로 저기서 하룻밤을 못 자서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일로일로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Let's go.